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RavRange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자동차 열정을 자극할 흥미로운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수많은 팬들이 오랜 시간 기다려온 혼다의 전설적인 로드스터 S2000이 2025년 새롭게 부활한다는 소식입니다. 1999년 처음 출시되어 2009년 단종되기까지 독보적인 밸런스와 고회전 자연흡기 엔진으로 전 세계 드라이버들의 심장을 뛰게 만든 S2000. 그 후속 모델이 드디어 공식적으로 개발되고 있다는 확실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2025년형 혼다 S2000은 단순한 과거 회귀가 아니라 현대적인 기술과 감성을 완벽히 조합한 새로운 스포츠카로 탄생하고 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클래식한 오픈톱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혼다의 최신 EV 프로토타입에서 영감을 받은 날렵하고 역동적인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긴 보닛과 짧은 rear overhang, 낮은 차체 중심은 기존 S2000 팬들이 그토록 사랑했던 비율을 계승하면서도 더욱 공기역학적으로 정제되어 현대적인 스포츠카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특히 눈길을 끄는 것은 powertrain입니다. 혼다는 이번 S2000을 두 가지 trim으로 출시할 가능성이 큽니다. 하나는 최신 2.0L 터보차지 VT 엔진으로 약 330마력에 이르는 출력과 rear-wheel drive 조합으로 전통적인 운전 재미를 살릴 예정이며, 다른 하나는 혼다의 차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 또는 EV powertrain을 탑재한 친환경 고성능 모델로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S2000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시대의 흐름을 반영한 진화라 할 수 있겠습니다. 실내는 완전히 디지털화된 클러스터와 혼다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며 초경량 소재와 알칸타라 마감으로 트랙 주행에서도 몰입감 있는 driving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수동 변속기가 기본으로 제공될 가능성이 높아 전통적인 드라이버 중심의 로드스터 정신을 끝까지 고수하려는 혼다의 의지가 엿보입니다. 가격은 북미 기준 5만 달러에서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한정 생산 방식이 적용될 가능성도 커 예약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 혼다는 이번 모델을 통해 다시 한번 운전의 즐거움을 강조하며 전기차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는 자동차 시장 속에서도 driving 감성의 중요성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과거 S2000은 F1 엔지니어링 기술이 적용된 고회전 엔진과 이상적인 50, 50 무게 배분으로 스포츠카 역사에 길이 남는 모델이었습니다. 그런 유산을 이어받아 2025년형 S2000은 첨단 기술과 감성의 결합이라는 목표 아래 개발되고 있으며 단순한 복각 모델이 아닌 새로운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떠오를 준비를 마쳤습니다. AutoRavRange 채널은 앞으로도 S2000의 공식 발표, 양산형 디자인 공개, 성능 테스트, 실제 트랙 리뷰까지 꾸준히 추적 보도할 예정입니다.
아직까지는 공식적인 티저 영상이나 실차 이미지가 제한적이지만 혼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올해 말 도쿄 모터쇼 또는 캐스에서 프로토타입이 공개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이 전설적인 로드스터의 귀환이 얼마나 놀라운 반향을 일으킬지 자동차 팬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순간입니다. 오토 레브레인지에서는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서 자동차에 담긴 철학과 감성을 여러분께 전하고자 합니다. 2025년형 혼다 S2000은 바로 그런 자동차입니다. 향후 정보가 공개되는 대로 가장 빠르게 여러분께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